시카고 한복판에 발견된 의문의 균열.
What is that?
Dude, there's something under there.
호기심에 바닥을 깨보니 정체불명의 공간이 나타납니다. 이에 청년들 겁도 없이 안으로 들어가 보는데 기다란 터널이 모습을 드러내고
Dude, I don't know about this, man.
그 끝엔 굳게 잠긴 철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I'm doing it. No, wait!
조회수를 위해 문을 열고 들어가자 누군가 살았던 흔적들이 발견되고 머지않아 이곳이 무언가를 실험하기 위한 벙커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왠지 소름 끼치는 공간이었지만 친구는 겁도 없이 계속해서 내려가고
Can we please leave?
Nobody's here. Let me just see what this is.
가장 아래층에서 커다란 봉쇄된 문을 발견합니다. 과연 문 너머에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